안녕하십니까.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 예천군은 이천이십삼 년 한 해 군정을 빛낸 십 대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군은 올해 추진한 군정 주요 성과 중 총 열여덟 건의 우수 성과를 후보로 정하고 지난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 국민심사 등을 거쳐 최종 열 건을 선정했습니다. 최종 선정된 군정 십 대 성과에는 복합 커뮤니티센터 개관 및 운영, 집중호우로 인한 수해 극복 노력, 고향사랑 기부금 목표액 대비 사백삼십삼 퍼센트 초과 달성, 패밀리파크 물놀이장 운영, 제이십 회 예천 아시아 유이십 육상경기 선수권대회 개최, 클린 예천 보물마차 운영, 지역 특화 임대형 스마트팜 공모 선정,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 개관 및 운영, 경북도청 신도시 상생행정협의회 구성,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 네 개 마을 선정이 포함됐습니다. 특히 복합 커뮤니티센터, 아이사랑 안심케어센터와 패밀리파크 등 대규모 건축공사 완공 후 원활한 운영으로 주민 삶의 질을 향상한 사업들이 많은 성원을 얻었습니다. 또한 이번 여름 기록적인 폭우로 인한 수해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 고향사랑기부금의 폭발적인 모금활동 및 대규모 국제육상경기대회의 성공 개최 등의 성과도 주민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도 주민 생활의 불편함을 개선하기 위한 예천군 안동시 상생행정협의회 구성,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사업이 호평을 받았으며 농업대 전환을 위한 임대형 스마트팜 공모 선정, 쓰레기 재활용에 주민 인식을 개선하는 클린 예천 보물마차 운영 등이 선정돼 주민들의 군정에 대한 다양한 관심이 나타났습니다. 김학동 군수는 이 성과는 그동안 국민들의 관심과 협조를 동력 삼아 묵묵히 일한 결과이며 내년에도 주민과 함께 더욱 살기 좋은 예천을 건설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